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매일뉴스입니다.
네.
너무 잘생기셨는데 본인 소개 좀 먼저 해주십시오.
<laughs> 저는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 2023년 회장을 역임한 박종혁이라고 합니다.
그래, 3학년이세요?
네, 맞습니다.
아, 저도 사실 인천기계공고 모교, 여기가 모교거든요.
아, 네.
저는 84년도 졸업했습니다.
네.
기계과 선발.
맞습니다.
<laughs> 예.
선배님이시네.
아, 예. 오늘 너무나 뜻깊은 행사가 인천기계공고에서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정말로 회장님하고도 제가 인터뷰했지만 그 당시에 3.15 부정선거에 맞서서 학생 신분으로 그렇게 나가서 그 투쟁을 했다는 거는 감히 그 당시에는 서슬 같은 그런 정권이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경찰 이러면은 공안 시대라고 봐야 되거든요.
네. 네. 음,
그런데 불구하고 인천기계공고가 앞서서 투쟁하고 나섰다는 거는 길이 빛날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다 접었다가도 우리 학생 그 회장님을 인터뷰하고자 하는 이유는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알고 싶고요.
네. 네.
예, 그래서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자, 오늘 이런 뜻깊은 4.19 기념 행사가 있었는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우리 1960년 4월 19일 당시에 우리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 선배님들께서 인천에서 가장 먼저 이게 반독재 민주주의 운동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그 선배님들을 직접 만나뵈니까 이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 정말 우리 선배님들께 그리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마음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러면 앞으로 이런 선배님들께서 그런 민주화를 위해서 오랫동안 투쟁하시고 많은 힘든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네,
그런데 불구하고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날 이런 민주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저 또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민주주의 정권 아래서 이렇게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 숭고한 희생 정신을 갖고 4.19 혁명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아, 예. 참 말씀도 잘하시고요. 그 앞으로 혹시 뭐 정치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졸업하시고 앞으로 꿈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토목직 공무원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 인천기계공고 배출 인원이 선배님들 해서 몇 분 정도 되는지 알고 계세요?
4만 5천 명 되십니다.
아, 회장님이라 잘 알고 계시네요. 요즘에 이제 실업계고가 조금 그 그 기름도 좀 안 묻히려는 경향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예전에는 뭐 인천 저희 올 때만 하더라도 기계과가 10반 있습니다. 10반.
아,
그래서 840명 정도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한 반당 60명이 넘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인천기계공고 진짜 긍지와 자부심을 갖고 살고 있거든요.
네.
엄청난 경쟁을 뚫고 그렇게 입학을 해서 졸업을 해서 지금 전국 각지에 선후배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선배는 후배를 아껴주려는 마음이 크고, 또 후배는 선배는 좀 부족하더라도 잘 따른 이러한 학교의 전통과 어우러져 가지고 인정받는 이런 선후배들이 많다는 걸 좀 알고 계시고요.
네. 네.
인천기계공고 현재 회장님으로서 학교 선생님이나 재학생들 같이 드릴 말씀 있으면 이 자리를 빌어서 하시죠.
네. 아, 알겠습니다. 우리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는 기술을 배우는 곳이다 보니까 입학을 할 때 신중히 고민을 하고 오셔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많은 재학생분들께서 앞으로의 로드맵을 생각을 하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당장의 내신만 챙기고 당장의 수행평가, 시험만 챙기는 게 아니라 이 기술을 배워서 내가 사회에 나가서 어떤 일을 할지 인생 전체에 대한 로드맵을 한번 구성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좀 전에 토목 공무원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셨는데 선택을 잘하신 것 같아요.
네, 네.
토목은 건설 현장에서나 그 우리나라 건설업계에서 인정받는 그런 그 토목 공무원을 선택을 잘하신 것 같고요. 인천기계공고 홍보 좀 해주시고요. 그 인천기계공고로 왜 와야 되는지 그 인천기계공고를 이 자리를 빌어서 홍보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는 공업 계열의 고등학교니까 기술을 여러 배우고요. 그리고 이 3년 동안 배운 기술을 갖고 사회에 나가면은 충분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격증도 여러 개 취득할 수 있고요. 그래가지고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를 졸업하면은 내가 어떤 기술을 갖고 어떤 남들과 다른 경쟁력을 갖고 사회에 나갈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시고 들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박종혁 회장님 지금까지 인터뷰 감사드리겠습니다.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뉴스는 오늘 인천기계공고 4.19 기념탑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인천기계공고 4.19 동지회 회장님과 현재 인천기계공고 3학년 회장을 맡고 있는 박종혁 군을 만나서 인터뷰를 가져봤습니다. 매일뉴스 조정현입니다.